사흘 전 전남 곡성에서 산사태로 5명이 숨졌습니다. 비는 이제 그쳤지만 아직 복구 작업은 시작조차 하지 못했습니다. 그 마을에서만 10년 넘게 산 주민들은 두려움 때문에 아직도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어서 KBC 박성호 기자입니다.
확장 공사를 하던 국도 15호선이 무너진 곳부터 토사가 흘러내리기 시작해 산 아래 마을까지 뒤덮었습니다. 이웃끼리 함께 해마다 여행을 다닐 정도로 돈독했던 곳이었지만 지난 8일 이후 마을은 생기를 잃었습니다.
불안해가지고 도저히 여기서 잠을 못 자요. 그냥 이렇게 마음이 막 이렇게 공황장애가 생겨버렸어요, 제가. 그래갖고 막 속에 뭐 음식을 먹어도 막 토해버리고 그래요.
12년째 이 마을에서 살아온 한 주민은 더 이상 이곳에서 살 수 없을 것 같다며 한숨을 내쉽니다.
이 사람 여기서 다섯이 죽었잖아. 같이 살던 사람이. 생각나갖고 어디 살겠어? 생각나서 못 살 것 같아. 그래서 이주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우리가 막 저거 한다 그랬어, 내가.
이번 산사태의 원인은 무엇이었을지 경찰도 전문가들과 함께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갔습니다. 산사태의 시작 지점이 국도 15호선 확장공사 지점이었던 만큼 사고 전에 발파공사가 수차례 있었다는 주민들의 말 등을 토대로 정밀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
조사단을 꾸려가지고 교수, 토목공학 교수들 해가지고 오늘 저희들 또 현장 조사합니다. 공사 거기가 원인이 돼가지고 이런 문제가 생겼다고 그러면 공사 과정 취소될 수 있을 것이고.
산사태로 인한 마을의 피해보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생긴 공포의 생채기가 더욱 깊게 남았습니다. KBC 박성호입니다.